에베소에서는요, 바울 아저씨가 기도한 수건만 닿아도 아픈 사람이 금방 나았대요. 와, 진짜 신기하죠?
어머, 이 수건 만졌더니 열이 뚝 떨어졌어요.
귀신도 도망갔대요.
근데 어떤 사람들이 바울 아저씨 흉내를 내면서 예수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려고 했대요.
예수님 이름으로 명령한다. 나가라.
그런데, 이상해요. 귀신 들린 사람이 오히려 그 사람들을 막 때리고 옷도 벗기고 다 도망쳤대요. 으악, 너무 무서워요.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무서워했지만요. 모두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대요. 진짜 능력은 예수님께만 있거든요.
이제 우상 안 믿을래요. 예수님만 믿을래요.
진짜 능력은 흉내내는 게 아니고요. 예수님을 진짜로 믿을 때 생긴대요.
주의 말씀으로 힘이 있어 세력을 얻고 이겼더라.
좋아요와 구독은 복음을 더 널리 전파하는 작은 기적이 됩니다. 함께 희망을 나눠요.